마가복음 일 장 이십이 절 καὶ ἐξεπλήσσοντο ἐπὶ τῇ διδαχῇ αὐτοῦ, ἦν γὰρ διδάσκων αὐτοὺς ὡς ἐξουσίαν ἔχον καὶ οὐχ ὡς οἱ γραμματεῖς. 그리고 그들이 매우 놀랐다. 그의 가르침에 대하여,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하여. 왜냐하면 그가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그들을 마치 권세가 있는 것처럼, 권세 있는 자처럼, 그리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한 것처럼. 먼저 ἐξεπλήσσοντο는 ἐκπλήσσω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에 미완료 형태가 쓰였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사건을 이야기하는데 이 단어의 뜻은 굉장히 놀란 것을 표현합니다. 대경실색한다. 충격 때문에 혼이 나갈 정도로, 센스가 나갈 정도로, 정상적인 판단을 하기 어려울 정도로 놀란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엡실론 접두모음이 들어왔고 뒤에는 미완료 어미가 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사람들이, 회당 안에 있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매우 많이 놀랐는데 중간태 또는 수동태 어미가 쓰였습니다. 그들 자신에 대한 감정이나 지적인 상태를 나타낼 때 중간태를 쓸 수가 있습니다. 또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하여 그것 때문에 수동적으로 이렇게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그의 가르침에 대해서 매우 많이 놀랐다. 왜냐하면 A는 εἰμι의 미완료 형태입니다. 삼 인칭 단수. 예수님께서 어떠한 상태였냐면 과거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 διδάσκων 현재 분사가 쓰였습니다. 현재 분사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진행되는 사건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께서 계속적으로 가르치시는 중이셨기 때문이다. 그러한 상태셨기 때문인데 그들을 마치 어떠한 상태였냐면 역시도 분사가 쓰여서 ὡς 뒤에 ὡ스는 as나 like입니다. 무엇 무엇처럼, 가지고 있는 것처럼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권세를 가지고 있으신 것처럼 가르치셨기 때문이다. 그리고 οὐχ는 not입니다. 그렇지 않은 것처럼, 무엇과 같지 않았냐면 서기관들과 같지 않았던 것처럼. 서기관들은 회당에서 주로 성경을 가르치는 역할을 한 사람이 서기관입니다. 히브리어로 소페르입니다. 소페르는 성경을 필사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의 경우는 성경을 암송까지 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는 회당이고 안식일이기 때문에 당연히 서기관들이 성경을 가르쳤을 것이고 지금 예수님도 성경을 가르치고 계신 중입니다. 서기관들이 무엇을 잘못했다는 것이 아니라 서기관들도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 토라를 가르쳤을 텐데 예수님께서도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 토라를 가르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지금 무언가 서기관들과는 달랐다. 그래서 권세 있는 자처럼 그렇게 사람들이 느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놀랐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